민혜노 알아? 상처받은 이 땅에서 어, 주도, 에, 주도 선고를 받았는데 가야 될 길이 딱 삼천 벌이 있어. 그래서 한심하게 뉘우칠 것 없이 가는 길을 접어들고 영생에 딱 바라보는, 십 년 전만 해도 주님을 바라보며 한 소리가 그거예요. 가는 세월 그 누구가 막을 수가 있나요? 흘러가는 시냇물을 잡을 수가 있나요? 아가들이 자라나서 어른이 되듯이 이내 신상 게이트 내 소암이 무엇인고. 하지만 이것만은 변할 수 없어요. 새들이 저 하늘을 유수와 같이 나르네. 기쁨이 멸망함이 난초에 부딪혀도 이 생명 빛이 돼도 새하늘을 날아가리. 그래서 내가 운동을 안 하는데 살다가 가끔 지치면 눈물 나. 그래서 <clears throat> 비관을 예, 큰 소리 치면서 노래를 했기 때문에 그 생각을 하게 되면 차라리 지금이 나서 <clears throat> 자 <clears throat> 사회적으로 의사가 우리 엄마 가는 마지막 중증 암 환자 암번호를 탔어, 타서 나왔는데 그거로 맨날 이 머리에서 생각하면 나 오늘 죽는데 내 기력이 떨어질 때마다 그러고 또 아무것도 없네. 또 죽네. 그래서 몸이 바서지고 이 아니 모든 게 안 좋아도 했어. 근데 근데 이거 지금도 이 병원에서 서서히 목을 가라앉히고 물리치료를 시켜야 되는데 한꺼번에 다 쏟았어. 중증 암 환자인데 다 털었어. 그래서 가끔 가다가 사람들 많이 모인 데서 내가 정신 비만 사이코가 돼. 그래서 압력받은 것처럼 산 세월에 내 기저귀는 살아서 먹은 것도 없고 기저귀 뱉은 것도 없고 주워 모아서 세금만 냈어. 중증 암 환자가. 근데 이 생활을 자축 기념한 듯 치다 보니 멋있더구려. 산, 사는 사람들이. 그래서 가는 길을 멈추고자 비위생적으로도 살아봤어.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. 그래서 인생은 목적 없이 쉬어가는데 하느라 죽은 자명숙의 그 피고통, 눈 뜨고 어, 피자치가 걷고 알아듣고 음식을 씹어먹는 그런 와중의 피고통을 신개념. 내가 살아서 누웠던 그 길을 바라보면 신세가 한탄이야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창피하고 어떻게 보면 부끄러우면서도 살아서 보니 눈이 좀 우리 선생님한테 말씀드리지만 박성 선생님도 애탔어. 근데 내 눈이 왜 뜨였냐? 약을 중복하면 쳐. 그래서 약국 가서 내가 신지 못하는 신이 너무 부어서 다리가 너무 부어서 선생님한테 맡겨놓은 것처럼 걷기라도 좀 자연스럽게 하려고 약을 너무 많이 집어먹어서 좀 쉬었어, 병원을. 그랬더니 자활 음식 먹는 거하고 다르게 이미 자필 이력서의 중증 암 환자로서 증권, 사회가 다 아는 증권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사회가 이상하더라고. 그래서 이 몽롱한 암 환자가 실제로 사회보장성 제도에 대해서 캐묻지도 못하고 상처를 여러 번 당해. 그래서 비위생적인 집에서 따진 것이 일단은 내가 활동하고 밥 먹었던 그 가게를 따졌고, 그 여성을 실제로 부모로서 자녀로서 내가 이웃 간에 살면서 아는 사모님으로 봐도 영 아니다 싶어서 내가 사회적으로 제보를 하게 된 게 사실이에요. 그래서 어, 뒷물로 난 까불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어, 내가 모은 재산이 다시 한번 충이 없이 생긴다면 난 불안듯이 그런 양만 하고 외진 곳에서도 안 만나. 내 삶이 얼마나 추접스러운지 말도 못해. 그래서 내 형편에 따라 내 가족도 마찬가지. 그래서 안 보고 싶은 게 사실이고, 이런 충고는 두 번 있는데 다시 살아와서 내 재충격을 재충전, 충격을 받고 충전, 내 충전을 내가 보답한다면 나는 안 만나고 싶어. 그래서 내가 새로운 길을 가게 된다면 대도시에서 멋있게 늙고 싶어. 내가 살아가는 이 외로움을 숨어서 보다 와도 이렇게 가끔 보였던 것도 이 난변, 난이도라고 하지 세계가 인정하지 않는 색종이 놀이에 암투병 환자가 어느 세월에 시가를 가져가지. 너무나 암을 충고 없이 때리길래 경고하는 마음에서 살아서 숨쉰 그 예청을 보고해버렸어. 그랬더니 내가 머물었던 미소 아름다웠던 조촌동 그 그늘을 두고 어느 분이 선처를 하고 사망하시대. 그래서 탐관오리란 될 수 없다라는 걸 이기면서 보고 받은 바 정직하게만 지금도 말하듯이 암 투병으로서 인간으로서 초능력, 초원력, 아무튼 인간이 살 수 있는 모든 걸 다 써왔어. 그래서 지금 쉬는데 사람이 지금까지 빈자, 가족도 없이 에, 주인한테 다 당하고 다시 서는 자리를 꺾고 죽는다는 거 있을 수가 없어서 선과 북이 북중에 압력을 피하고 혼자 걸어. 그래서 개명받은 것 없이 남들은 자기 본이 현명하고 똑똑해서 전북대도 우리 실정이지만 자기 환자가 이렇게 기력으로 산다면 축원하는 마음에서 축전, 축전이라도 줄 거야. 근데 그런 게 없었어. 내가 혼자서 해. 이게 내 자활치료인데 중간 과실이지만 이게 손버릇이 아니라 사람이 때려주고 학대할 때 가지는 중풍을 혼자서 지킨 게 이거야. 그래서 손, 손에서 뭔가를 해야 되고, 그래서 집에서도 늘상 사람이 없, 없던 있든 간에 또 사람이 없을 때는 항상 이 중풍 예방 차원에서 내가 경험을 해야 되는 모든 것을 삶 속에서 지금도 이렇게 무게 쓰기로 했어.
노래도 어, 처음 초창기에 배울 때 이렇게 열 번을 연습하다 다 온 게 사실이에요. 그래서 두만강 이건 음계 나올 때인데 푸른 물이 노젓는 비싸고 흘러간 그 옛날에 내님을 싣고 떠나간 그 배는 어디로 갔소? 그리운 내 님이여 그리운 내 님이여 언제나 오려나. 그래서 한 구절을 다 외우게 된 게 사실. 그래서 당신들 인격을 만나서 대화를 할 때 후회가 극심해. 이제 아시겠지? 방심하지 마.